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워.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마음 찾기 빌레몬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 훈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또 빌레몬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예배 빌레몬서를 읽습니다. 빌레몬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진 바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빌레몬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또 빌레몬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은 그 내용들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있는 가족들과 함께 서로 나눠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마음 찾기 빌레몬서 네 번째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형제 자매의 동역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의 동역자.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이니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매이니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동역자이니라. 너희 모두가 내 안에서 형제요 자매요 동역자가 되는 것은 너희 모두가 내 안에서 하나요 한 마음이며 한 뜻을 이루기 때문이니라. 그리할 때 너희가 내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얻으리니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이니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형제, 자매, 동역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 동역자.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이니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매이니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동역자이니라. 너희 모두가 내 안에서 형제요 자매요 동역자가 되는 것은 너희 모두가 내 안에서 하나요 한 마음이며 한 뜻을 이루기 때문이니라. 그리할 때 너희가 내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얻으리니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